διαφέρει, 더 귀하냐, 더 나으냐, 이런데 더 값이 나가지 않느냐, 이런 뜻이에요. 직역은. 동사 직설법 현재 능동태 삼 인칭 단수. 원형은 διαφέρω. 동사 부정 과거 미완료 중간태에 소요됐어요. 귀하다는 거는 지금부터 귀한 게 아니라 과거서부터 귀한 거예요. 과거서부터. 내가 귀한데 죄를 불러들여서 지금 그 귀한 값을 쳐주지를 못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인간에게 최고의 귀한 값을 쳐주는 거를 거저 은혜를 주는 거예요. 눈을 열어주고 귀를 열어주고 말을 알아먹게 해주고 환상을 보게 하고 하나님 뜻이 감지되게 하고, 이거보다 더 귀한 거는 없어요. 앵키죠? 손 안에 두어서 걱정하는 사이, 염려하는 사이, 이게 뭐예요? 가깝다, 이런 뜻이에요. 하나님과 최고 가까운 게 앵키조예요. 걱정하는 사이. 야, 저 집사님 내가 걱정하는데 좀 알려줘라. 그래. 막 사는구나. 그래. 근데 여러분, 믿음이라는 거는 정해놓은 대로 살아가는 게 즐거워야 돼요. 주일날 예배 드리는 거, 헌신하는 거, 봉사하는 거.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하지요. 열심히 일하면 다음 달에 진급시켜주고 호봉 올려주고 그런다면은 회사에서 정말로 열심히 할 거예요. 생글생글 웃으면서. 근데 우리는 내가 가야 할 나라, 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에 거기서 계산하고 나눠준다는 거예요. 거기서.